안녕하세요. 뱃살무늬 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아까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 이 어, 주사기로 압축 눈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거, 이게 압축눈인데 압축하면은 눈에서 나오는 물기가 밖으로 그 다른 눈과 흡수되어 눈이 서로 단단하게 어는 현상을 이용해서 압축 눈을 만드는 거예요. 자, 한번 만드는 과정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필요한 준비물이 작은 통, 눈, 어, 사오면 필요가 없고, 숟가락 작은 거, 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그리고 주사기, 그리고 이걸 분리해 주세요. 두 개를. 자, 첫 번째, 어, 숟가락 아니 손으로 여기 작은 접시에 눈을 조금 퍼 담아줍니다. 자, 퍼 담았으면 어, 이거는 소형으로, 뭐 크긴 상관없어요. 소형으로 만들어도 되고 대형으로 만들어도 돼요. 저는 대형이 더 좋을 것 같아서 대형으로 선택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넣어줍니다. 눈을. 근데 손으로 어려우신 분들은 숟가락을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숟가락이 좀 더 오래 걸리긴 해요, 시간이. 그래서 저는 그냥 손으로 넣겠습니다. 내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 작은 주사기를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초보들이 그 큰 주사기 하면은 좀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작은 주사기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근데 많이 한, 어, 한 세 개 정도 만들어봐서 세 개? 어, 더, 좀 더 만들었는데 작은 주사기로 처음에 저도 연습했거든요. 자, 다 채웠으면은 한번 일단 눌러줍니다. 자, 눈이 좀 아까 퍼온 지가 한 십 분이 지나가지고 이게 눈이 굳었어요. 좀 물이 나올 수도 있는데 안 나올 수도 있고, 아, 여기로 이렇게 압축을 하면은 물이 이렇게 나와요. 이, 자, 다시 한번 빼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다 채웠어요. 근데 별 차이는 없, 없는 것 같죠? 어, 이제 빼고, 어, 잡고 이렇게 흔들어서 충격으로 빼거나 입으로 불어도 됩니다.
근데 부는 것도 잘 안 나오니까 이렇게 부는 건 폐활량 높은 분들이 하는 것이 좋고요. 저는 손으로 하는 걸 택할게요. 우쭈쭈 되게 오래 걸리네 진짜. 한번 빼볼게요. 자, 빼봤어요. 빼는데 진짜 오래 걸렸어요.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큰 걸 제가 다시 말하는데 큰 걸로 하지 말고 작은 걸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우, 너무 어려웠어요. 자, 오늘 압축눈 만들기 영상은 끝났고요. 다음 영상에서 가-, 다시 만나요.